추석에 음, 제사를 우리가 모시다가 어, 피치 못해가 이제 어르신들이 몸이 좀 안 좋다, 건강이 안 좋고 뭐 이래서 어, 장남 쪽으로 간다든지, 또 뭐 제사가 오고 가고 옮길 수 있는 날은 추석날입니다. 추석날 차례를 지내고 조상님 전에 어디 어디서 이제 기제를 지내겠습니다 고 하고 어, 옮기시는 날입니다. 그리고 추석을 지나고 나면, 추석 때 이제 그 하고 나면 성묘를 가죠. 성묘를. 성묘 가실 때는 어떤 분들 막 밥하고 나물 해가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, 밥하고 나물은 해가 가시면 덕보다 실이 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데 가시면 어, 명태표, 북어포, 어, 포를 가지고 가지. 또 누구는 우리 막 일할 때 통명대 쓴다고 통명대 가시, 가져가신다 하는 분들 계시던데, 조상님 전에는 북어포가 들어갑니다. 명태포. 그래서 그 산소에 가실 때 명태포, 예, 하고, 뭐 청주, 예, 요즘 막걸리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산소 뿌리면 멧돼지 같은 게 막 하도 가니까, 예, 청주 같은 거 맑게 가서, 예, 가시고, 어, 갔, 갔다가 가져갔던 음식 집으로 다시 갖고 오지는 마십시오. 예, 거기서 먹고 거기서 가고. 그리고 성묘 때 가시면은 꼭 그 하시게 음복하실 때 고신에는 하시고 하십시오. 그게 참 좋습니다. 고신에 하락하는 건 그 뭐 베푸라는 뜻도 있지만, 그 혹시나 어 그 제사를 지내고 차례를 지내고 그 가서 조상님 전에 제를 올릴 때 사자들이나 이니 따라 붙으시면 그 음식 조금 고시를 던지면 거기에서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다음 음식 고시를 먼저 하고 드시는 데는 탈이 없습니다. 음, 음복하시고 남으면 뭐 그 옆에 어디 흙 같은 데 좀 파고 묻어버리든지 이라지, 그거 뭐 들고 집으로 다 갖고 오시지 마시고, 그 따라 붙어 들면 막 그런 데서 잘못하면 음, 실이 클 수도 있으니까 그것만 지켜주시면 뭐 아무 탈 없이 가고.